4월 15일 장전 시작입니다. 주말 동안 이란, 이스라엘 리스크에 상당히 피로도가 높은 증시입니다. 일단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습하긴 했는데 미리 미국에 사전 통보를 해가지고 민간인들 다 대피를 시켰고요. 미국에 통보했다는 거는 미국도 이스라엘에 알렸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 약속 대련, 보복은 해야 되는데 이란이 돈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돈이 없는 국가이기 때문에 영상 뭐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은 그렇게 큰 미사일이 발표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뭐 드론을 공격했다고 하는데 드론도 굉장히 조잡한 사제 드론 수준의 드론에다가 이제 폭탄이랑 폭약을 좀 넣어가지고 이제 떨어뜨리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이게 뭐 전체적으로 강력한 보복이라고 하기에는 좀 많이 힘들다. 부상자가 어린이가 한 명 나왔다 그렇죠. 왜냐면 미리 사전에 통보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이란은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보복을 하지 않겠다라고 입장을 밝혔고, 자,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이 추가적인 재보복을 하느냐인데, 일단은 네타냐후가 바이든과 통화 이후에 이란 보복 계획을 철회했다는 뉴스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행스럽게 이 악재, 생각해 보시면은 벌써 지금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이런 악재가 6개월이 넘어가고 있어요. 작년에 발생했기 때문에. 근데 이러한 악재들이 어느 정도 해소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또 다른 뉴스에서는 이스라엘에서 내부적으로 그래도 보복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동에 대한 이런 정책은 아직 좀 애매한 상황이다. 근데 좀 재밌는 거는 어제 이제 이스라엘 증시는 올랐거든요. 증시는 마감했는데 또 사우디 증시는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약간 이제 제가 일요일에도 말씀드렸는데 이런 그 지정학적 리스크를 통해서 유가를 계속적으로 좀 끌어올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 중동 국가들이 그런 좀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우디가 여러분들 한마디도 안 하고 있죠 지금. 그래서 루머들이 굉장히 많지만은 일단 전체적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오피셜은 네타냐후는 보복 계획을 철회했는데 일부 내각에서는 그래도 보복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지정 리스크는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다는 점들 좀 확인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가 그 이스라엘과 이란의 리스크가 반도체 쪽에도 영향을 많이 있는데 보시면은 주말 동안에 반도체 종목들이 많이 떨어졌죠. 근데 물론 이 반도체 종목이 떨어진 이유가 중국이 자국 통신회사에 우리 해외산, 특히 미국산 서버용 CPU 쓰지 마라. 특히 인텔, AMD 이런 제품들 빨리 퇴출해야 된다라고 지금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떨어진 것도 있지만은 보시면은 이스라엘 쪽에 반도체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퀄컴, 삼성, 엔비디아, 인텔 이렇게 지금 분쟁 지역에 지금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시장에서는 야, 만약에 전쟁이 정말 확대돼 가지고 좀 여기다가 막 타격받고 이렇게 되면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떨어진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종목들 어느 정도 해소가 될 수 있긴 하지만은 중국 쪽 리스크는 아예 좀 남아있다는 점도 확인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내용이 있다. 네, 이 정도 내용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전히 미국 경제는 좋다. 그냥 미국 경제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시점은 멀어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반도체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국제유가 관련된 내용들, 지금 국제유가가 계속적으로 네, 조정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네, 물론 이 유가가 이제 선물시장이 쉬는 일요일날 요 이벤트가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 좀 어떻게 될지 추가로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유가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점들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유가만이 문제가 아니죠 지금. 네, 보시면은 금 가격 다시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유가라든가 구리, 백금, 뭐 알루미늄 다 지금 신고점을 연중 최고점을 갱신하고 있는데, 이제 지난주였죠. 네, 미국, 영국이 러시아산 구리, 니켈, 알루미늄 수입을 또 금지한다는 걸 밝혔습니다. 이구산업, 풍산, 알루코 이런 종목들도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오늘 관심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런 것들 우리가 최근에 공략한 주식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시장과 반대되는, 상승과 반대되는 핵심 종목이죠, 웬만해서는. 그래서 오늘 또 만약에 시장이 좀 조정이 나오면은 이런 종목들 위주로 한번 공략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오늘 시장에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네, 여러분들 환율이 잡히지가 않습니다. 1380원입니다. 지금 무려 여기 환율이 1480원이에요. 그래서 1400 돌파하면은 이제 외국인도 투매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들. 네, 그래서 국채금리는 떨어졌는데 달러가 지금 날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예전에는 증시가 오르고 달러가 어떻게 조정이 나오고 유가가 조정이 나오고 국채금리가 나오면은 시장이 예측이 어느 정도 가능했는데 지금 방향성이 너무 뒤죽박죽이에요. 지표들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상은 의미 없다. 예측은 의미 없다. 제가 주말 동안에도 그런 거 유튜브도 보지 말고 푹 쉬시라고 했죠. 아무도 예상할 수 없다고. 그래서 우리는 헤지 종목들 넣어두고 나머지 종목들 반도체 넣어두고 그냥 분기 실적 나오는 거 잘 맞춰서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냥 가장 안전하고 가장 이게 전체적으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지금 또 유튜브 보면은 뭐 내일 상한가 가는 종목들 이런 말도 안 되는 것들 보지 마시고, 저한테 주말 동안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런 거 보지 말라고. 모른다고 걔들 쥐뿔도. 그래서 우리는 그냥 대응을 해야 되는 시장이다. 지금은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골드만삭스가 올해 금리 인하 횟수를 3회에서 2회로 수정을 했고, 금값이 무려 2700달러 간다. 아직 2400달러를 지난주에 찍었는데 기존 전망보다 상향을 했다는 점들, 그리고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랑 뭐 RBC랑 도이치뱅크랑 12월에 금리 인하한다. 이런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금리 인하 1회 한다. 금리 인하 근데 1회 할 가능성도 높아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은, 여러분들 금리 인하를 7, 8월 달에 한 적이 없습니다. 왜 7, 8월 달에 금리 인하 안 하는 줄 아세요? 원래 7, 8월 달에는 주식시장이 약간 좀 침체기에 빠져들죠. 휴가 기간이라서 그래요. 휴가 기간이라서. 미국의 많은 경제 전문가들도 그렇고 휴가를 갑니다, 보통. 네, 휴가를 가기 때문에 오히려 금리 인상 가능성 나오고 있죠.
<laughs> 금리 인상 가능성이 생겼어요. 지금 휴가를 가기 때문에 미국도 휴가가 2주에서 한 달 이렇게 가버리잖아요. 그래서 보통 금융권이 휴가를 가는 시즌에는 금리 인하를 잘 안 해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야, 7월에 어떻게 휴가 가고 하는데, 뭐 여름 휴가 가는데 금리 인하 하느냐, 대통령 휴가 가는데 9월에 할 것 같다. 아, 9월은 무슨 9월에 12월에 하겠다. 금리 인상이 나왔다니까요. 그 정도로 지금 시장이 계속적으로 변동성이 높다는 것들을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걸 제외하고는 그래도 시장은 눌렀던 악재가 어느 정도 소멸이 됐다. 물론 장기적인 악재들이 아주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은 문제긴 하죠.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는 3년 내가 넘어가고 있고, 이제 이란과 이스라엘도 거의 뭐 6개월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전쟁이 어느 정도는 멈춰가고 있는 단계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걸 제외하고는 오늘도 모를 것 같아요. 네, 반도체에 대한 악재들이 좀 해소는 되었는데 이게 여전히 국내 증시를 영향을 줄 수 있는 환율이라든가 특히 원자재, 우리나라는 원자재가 90%를 수입을 하기 때문에 원자재 대부분을 원자재가 굉장히 민감한데 이게 좀 떨어질 생각은 당장이 없다는 점들까지도 시장에서는 부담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다. 아유, 부담스러워. 내용들까지 내용이 있고요. 네, 그래서 뭐 다행스러운 뭐 2차전지 관련해서 좀 괜찮은 이슈는 앨버말 코퍼레이션에 대한 월가 목표치가 소폭 상향됐다는 점들, 최근 리튬 가격이 워낙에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제 좀 반등이 나올 수 있어야 되는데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중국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CPU를 퇴출하기 때문에 인텔, AMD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피델릭스, 서플러스 글로벌 이런 종목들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피델릭스는 네, 최대 주주가 중국 쪽 반도체 기업이고 서플러스 글로벌은 중고 반도체를 유통하는 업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쪽에서 수요가 좀 증가할 수 있다는 점들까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론이 대만의 강진 여진이 지금 계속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D램 공급이 5% 정도가 감소될 건데 이게 뭐가 안 좋냐면은 결국 여러분 제품이 납품이 제대로 기일이 맞춰지지 않는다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물류가 늦춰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가 좋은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시장에 부담감이 될 수 있다는 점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지금 목표가 하향 리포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chasm이라고 올려드렸지 않습니까? 성장 산업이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약간 정체기가 되고 있는데 그 정체기가 지금 골이 굉장히 길어지고 깊어지고 있다. 보통 이게 chasm이라고도 하고 이제 치킨게임 시장에서 다른 기업들이 치고 올라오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뭐 R&D 투자 비율도 늘어나게 되고 가격도 경쟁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담감이 늘어날 수 있는 상황에 테슬라가 직면했다. 테슬라 라이벌 누굽니까 여러분들? 비야디죠. 네, 테슬라와 중국 기업들에 대한 전쟁이 이제 시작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다는 점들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SMC도 여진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우리나라 시장에서 그렇게 호재는 아니에요. 호재는 아니라는 점들 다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개별적인 이슈 종목들 하나씩 좀 체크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LG화학이 네, 이 사업 구조조정을 하는데 뭐 업종을 제외하고서는 뭐가 중요하냐면은 대기업에서 구조조정한다는 거는 이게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대기업, 우리가 말하는 대기업을 생산기업들이죠. 근데 생산기업에서 구조조정을 하면은 요 밑에 납품, 네, 벤더 업체들도 당연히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기업은 구조조정을 하면 안 돼요. 희망퇴직을 받으면 안 돼요, 원래. 근데 이거에서 시작하게 되면은 이제 도미노처럼 이어지는 겁니다. 원래 뭐든지 무너지는 거는 큰 기둥이 넘어지게 되면 작은 기둥이 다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경기가 많이 안 좋다는 점들, 그리고 제가 지금 어제도 뭐 우리 SNS상이라든가 이제 금융투자 소득세 관련된 이슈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영상을 제가 한 편 더 또 찍을 예정입니다. 이게 지금 금투세가 말도 안 되는 악법인데 지금 이게 계속적으로 언론에 나오지가 않아요. 언론 눈치를 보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립니다. 네, 제가 한 1000번 넘게 말씀드린 것 같아요. 시황을 찍으면서 이제 한국 주식 떠날 준비하시. 근데 웃긴 거는 미국 증시도 이제 <laughs> 여러분들 미국 증시도 세금이 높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어차피 이중과세라는 게 문제잖아요. 부동산 쪽으로 지금 해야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아무튼 국내 증시의 비중은 계속 줄여야 된다. 요거는 명확하기 때문에 국내 증시 계속적으로 그 비중 계속적으로 줄여나가면서 여러분들 시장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저는 뭐 저랑 반대되는 상황 말씀도 하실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일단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국내 증시에 대한 비중 계속적으로 줄여나가면서 리스크들을 좀 잘 하나씩 쳐내가면서 대응해야겠다. 우리 종목들 많이 줄였죠. 네, 더 줄여야 됩니다. 현금성 비중을 계속적으로 늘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